안녕하세요, 인뽑하는호씨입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미주크레인. 원래 미주하면 호씨였는데, 요즘에 자꾸 다른 기계를 했더니 미주는 영상이 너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마릴하고 라프라스 있는 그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빡빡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간만에 하는 미주인데 일단 탑을 좀 쌓아야겠죠. 미주는 힘이 좋아서 <laughs> 힘이 좋아서 마릴 같은 것도 들기 쉬워서 한번 도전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거 왜 이래? 라프라스를 잘 못 드네. 마릴을 저렇게 드는데 힘이 없다고 보기에는 마릴을 너무 잘 들죠. 아이고, 집게가 다 아무래지지 않으면 미주는 좀 특성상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한 번도 안 왔고요. 아, 여기가 불안한데 지금. 아니, 얘를 왜 못 들어 올리는 거야? 안 걸리나 뭐가? 아니, 마릴은 그렇게 잘 들어 올리면서 정말 믿을 수 없다 진짜. 왜 라프를 못 올리지? 이해가 안 되네요 저는. 토이팝 같은 경우에는 마리를 못 들어 올리고 라프라스는 가볍게 들어 올리는데 이 라프를 치워야 되거든요 지금. 안 되면 탑이고 되면 또 힘들고 그렇습니다. 잘 안 되네요. 자, 각이 좋았거든요. <laughs> 아, 미주크레인은 이게 기계가 낮아가지고 이 영상 찍기가 참 불편해요, 진짜. 탑! 그렇지. 이제 탑까진 됐고, 아이고, 아이고. 좀 더 견고하게. 실수하고 탑 됐습니다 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쟤를 탑으로 쓰고 싶었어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넣는 위치가, 아이고, 굴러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이고! 자, 다시 한번 올려줘. 그렇지. 올리고 나면 이제, 잠깐만, 야. 5초 가니까 금방 끊겨버리네. 만원짜리로 갈게요. 15초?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어허, 4초? 와, 이거 밀기 한두 번 하면 끝이네. 근데 나는 자연스럽게 미는 방법이 있으니까. <laughs> 다 필요 없어. 15초면 15초 안에 하는 거지. 잘 잡았고요. 지금 탑이 완벽해서 그냥 굴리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집게를 못 모았어. 아이고. 시간이 너무 짧아갖고 이게 뭐 밀어서 하고 자시고가 없네요, 진짜. 아이고, 쟤는 쟤를 치워야겠다. 걸려서, 그렇지. 말을 뽑기 참 좋은 날입니다. 빠샤, 아우. 아, 라프는 왜 못 뜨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되네. 하고 들어. 이상하다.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이러면 안 돼.
아, 쓸데없는 데서 횟수 엄청 잡아먹네. 근데 사실 저도 얘까지밖에 안 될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이게 지금 기계가 지금 라프를 못 들어 올리기 때문에 도대체 왜 그런지는 이해가 정말 안 되지만, 딱히 다른 마리를 들 것도 없고, 3번 남았고요. 아, 5,000원짜리 넣을 걸 그랬다. 에이. 이렇게 허무하게, 이렇게 무력하게 당하다니요. 아이고. 자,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 탑도 무너졌고 뺄 마릴이 없고. 아, 근데 왜 미주가 지금 저 라프를 드는데 힘이 안 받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예 뭐 잡지 못하네. 제 가방. <laughs> 일단 2만원 써서 라프 하나. 이게 15,000원 했으면 정말 깔끔하게 끝났을 텐데 3개밖에 못했죠. 아이고, 아유, 아깝다. 아, 이게 탑은 진짜 좋았는데 아쉽네요. 일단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아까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루이샴이라는 캐릭터네요. 처음 보는데 이런 포스터까지 있을 줄은. 나름 뭐 역사가 있는 캐릭터라 이거죠. 일단 빼낼 때는 머리를 잡고 빼내야겠는데, 아이고.
뒤집기 한 번 더. 다리 잡고, 그렇지. 안 닿네요. 이 고양이 얘부터 빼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앉아서 누르고 있어갖고 얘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아까. 자, 일단 뒤집기 각도는 좋고요. 뭐야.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10,000원짜리 가볼게요. 일단 좀 밀어놓고, 시간이 15초가 돼가지고 바쁘다. 힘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걸렸다! 걸렸다! 아이고! 얘 다시 잡아. 아, 뒤집기가 쉬운 애는 아니에요, 얘가. 몸이 나름 단단해서 그런지. 좀 더 가서 누워야 되는데. 여기서 하면 뒤집기 리치가 짧은데. 한번 해보죠. 너무 멀리 잡지 말고. 걸렸다! 뒤집기! 오케이! 뒤집기 한판승. 잘 들어갔고. 근데 이 각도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몸이 뒤로 가야 되는데.
팍. 오케이. 뒤집기. 아, 뭐야. 내가 알기로 여기는 아구를 벌린 적이 없는데. 그렇지, 이렇게 넘어가야지. 어우, 시원하게 뒤집어 버렸는데 애매하니까 5,000원씩 가볼게요. 저 피카츄는 손 안 대시는 게 좋아요. 저 피카츄는 하도 엉덩이에 무게 작업이 많이 돼 있어갖고 진짜 오뚜기처럼 저기서 띡띡띡띡 오뚜기처럼 그거 할 놈이라 갖고 쟤는 저기다 갖다 놓으면 멘붕 오는 거죠. 저 피카츄는 아예 안 건드리는 걸로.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저 피카츄 얼마나 무게 작업 돼 있는지. 걸렸다! 그렇지! 오케이. 여기 요쪽에 잘 들어가야 될 텐데 집게가, 아이고, 돌았네. 집게가 돌 것까지 생각해서. 그렇지. 아이고, 팍! 한 번 남았고요. 5,000원씩 하니까 확실히 짧긴 짧네요. 이게 시간이. 시간이라기보다 횟수가. 체감상. 못 잡을 것 같은데? 잡았다. 아이고, 아, 저거 하면서 돌아버렸네. 5,000원마다. 딱 5,000원 각이죠, 이게. 피카츄는 안 하기로 했으니까. 아이고, 걸렸다! 어우, 이럴 때 진짜 쫄깃하죠. 어우, 저거 떨어지면 멘붕 오는 거거든요. 기계 뽑기는 하지 않았네요, 다행히. 오케이. 요런 거는 최대한 바깥쪽 집게 모양도 중요해요.
걸리기만 하면, 그렇지, 걸렸다. 그렇지. 호씨 잘한다. 이게 얘를 한 번에 갖고 가려고 하면 어차피 놓는 위치니까 최대한 우측을 잡아서 이쪽으로 끌어올린 거죠. 설계 뽑기. 아이고, 한 번 남았는데 얘는 저기 올라가면 1,000원짜리로 마무리를 해야겠는. 어차피 지금 얘를 5,000원 더 해서 뽑아봤자 더 할 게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탑은 굉장히 좋은데 뽑을 애가 없어요. 뽑을 애가. 이 피카츄는 진짜 싫어요. 저 개인적으로. 그래서 얘는 빼고, 자, 일단 잠만보 하나, 루이샴 고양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했네요. 2만원 했는지 25,000원 했는지 헷갈리는데 일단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간만에 미주 해봤는데 역시 미주 탑 평평하고 옆에 굴러떨어지는 거 방지하는 저 방어탑만 딱 저렇게 돼 있으면 약간 저기 루이샴 눈 정도에서 뒤집기를 걸어주면 딱딱딱 나오는 미주크레인의 특징 한번 같이 봤습니다. 미주크레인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역시 미주크레인 영상도 가끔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으면 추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감사합니다.